안녕하세요, 김영진입니다. 이번 하락의 원인은 말이죠. 현 시점 주요 국가 중 암호화폐를 가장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있는 국가, 바로 인도의 최대 거래소인 와지르엑스가 보안 해킹을 당하면서 해커가 도난한 시바이누를 매각한 것이 이번 하락의 원인입니다. 이 토큰 자체의 결함이나 어떤 악재가 아닌 거래소에서 해킹당한 시바이누가 매도된 거기 때문에 시바이누가 다시 회복하는데 문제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지르에서는 이번 해킹 사태를 잘 대처한 이후에 도난당한 시바이누의 회수를 위해 이천삼백만 달러, 한화로 약 삼백이십억가량의 대규모 현상금을 내걸면서 추가적인 시바이누 하락을 방지하고자 하는 태도를 보여주며 이에 시바이누 가격이 소폭 회복을 해준 것입니다. 자, 그래서 대형 투자자들은 이번 하락을 해프닝 정도로 인식하고 오히려 소각률은 꾸준히 높아지고 있으며 거래소 로빈후드에서도 이조 칠천억 개 시바이누가 개인 지갑으로 인출되는 등 고래들은 폭등을 준비하는 것과 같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 인출된다는 것은 고래들이 지금 당장 판매할 의사가 없고 중장기적으로 코인을 홀딩하겠다라는 움직임으로 해석된다고 말씀드렸죠. 이 소각률은 공급이 줄어들며 가치가 올라가는 개념으로 시바이누의 가치가 높아지기를 원하는 고래들이 자의적으로 토큰을 없애는 행위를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 시바이누 소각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몇몇 분들이 시바이누 다 소각되려면 뭐 몇백 년이 걸린다니, 어느 세월에 그 물량이 다 소각되냐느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자세한 내용은 본문에서 다뤄볼 예정이고요. 오늘 내용도 굉장히 돈이 될 만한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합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입부에서 보여드린 기사들 디테일하게 훑어볼 건데요. 와지르엑스 해킹에도 불구하고 시바이누 소각률이 사천팔백이십이 퍼센트 치솟았다는 기사고요. 내용 들여다보면 총 사천사백만 개의 토큰이 소각됐고 그중 삼천오백만 개의 토큰이 한 개의 지갑에서 소각이 됐어요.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소각이라는 게 누가 억지로 시키는 게 아니거든요. 자의적으로 본인의 자산 중에 일부를 없애는 거예요. 왜? 이 시바이누의 공급을 줄여서 희소성을 높이고 이제 그걸 많이 홀딩한 본인이 부자가 되려고요. 이 소각률이라는 건 어쩌다 한번 됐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꾸준히 토큰이 소각되고 있는지 여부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장기적으로 홀딩하려는지 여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 이해되셨나요? 자, 그리고 와지르 해킹 사건을 좀 더 디테일하게 들여다보면요. 이제 와지르엑스 해킹에서 도난당한 코인이 시바이누뿐만이 아니에요. 뭐 페페, 플로키 등등 영향을 받은 것으로 이번에 밝혀졌는데 그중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 게 이 시바이누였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이 해킹을 진행한 놈들이 빠른 처분을 위해서 시바이누를 뭐 어떤 달러나 테더가 아닌 더 낮은 가격에 인도의 현지 통화에 할인된 가격으로 처분을 해버렸다. 그래서 그게 곧 시바이누의 매도 압력으로 작용을 한 건데요. 자, 근데 기사 내용을 들여다보면 모든 것이 부정적인 소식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이게 왜냐면 추가적인 해킹이 없이 이제 잘 방어를 해냈으니까 그러면 이번 하락은 일시적인 하락이 되겠죠. 어떤 해프닝이다 라고 인식한 고래들은 이제 crypto 분석회사 인투더블록에 따르면 십만 달러 이상의 총 거래량이 구억 달러로 치솟아 천팔백 퍼센트 증가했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량 매집하는 고래들이 증가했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자, 이러한 고래들이 많아짐에 따라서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를 우리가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도입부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고래들이 개인 지갑으로 대량 보유하기 시작하면서 지금 당장 매도할 의도가 전혀 없음을 간접적으로 나타내주고 있고, 이게 조만간 큰 폭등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우리는 해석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고래 등에 제대로 업혀서 가기 위해서는 고점에 물려서 얘네가 가격을 끌어올려주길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됩니다. 뭐 내가 본전 정도만 찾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그게 아니라 나는 더 큰 수익을 원한다고 했을 때 어떤 방식으로 대응해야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생각해보면 이 당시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던 사람들은 그냥 운이 좋았던 사람들일까요? 운이 좋았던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시장에 대한 안목이 뛰어난 사람이죠. 그 누구도 모르던 시절 비트코인을 투자해서 이미 수만 프로의 수익을 얻었고, 이제 대선과 금리 인하 등 오를 일만 남았다라는 거, 즉 지금이 인생의 최저점이라는 것을 그들은 이미 알고 있을 텐데, 과연 여러분들이 이들이라면 이 코인을 당장 매도할 이유가 있을까요? 매도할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미 이 사람들은 몇만 프로가 넘는 수익을 보고 있고 이 시장에 미리 선점했다는 이유만으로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고, 우리는 이 재미없는 시장에서 나가 떨어질 게 아니라 이 사람들처럼 선점해야 된다는 게 핵심이죠. 하지만 변한 건 한 가지가 있죠. 옛날에는 특별해야만 부를 축적할 수 있었지만 요즘에는 조금의 시간과 정성만 있다면 누구나 정보를 찾을 수 있는 정보화 시대라는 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이 수만 프로의 수익을 본 제로섬 게임의 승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이제 특별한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저도 돈의 흐름이라면 무조건 따라가서 공부하는 일을 하다 보니 우연히 찾다가 알게 된 건데, 이 돈이 오가는 곳에는 정말 무궁무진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과연 이 사람들이 정말 선택받아서 이런 수만 프로의 수익을 거머쥐게 되었을까요? 결국 누군가의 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빗썸의 센트라는 코인, 이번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기존엔 엔터버튼이라는 이름의 코인이 센트로 rebranding된 코인이고요. 유월 이십일일 빗썸에서 상폐 공시가 나오면서 사실상 코인 생명이 끝난 코인이었죠. 실제로 이십일일 공지가 나오고 팔십 원에서부터 이십오 원까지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하락하면서 미친 듯한 패닉 셀이 나왔고요. 칠월 팔일 상폐 당일까지는 최저가 이 점 오 원까지 빠지는 회생 불가 수준으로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상장 폐지 당일 세 시간 전 법원에서 상폐 효력 정지가 떨어지면서 당일 천사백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와버렸고, 이는 코인 역사상 최초로 나오는 사례이자 당일 코인 상승률 최고치를 갱신했죠. 수치상으로 천사백 퍼센트지만 실제로는 이 점 오 원부터 백 원까지 올라갔으니 약 사십 배, 사천 퍼센트가 오른 겁니다. 아무리 호재가 있다고 한들 이렇게 하루 만에 거래량이 터지며 급등시킬 수 있는 건 세력일 수밖에 없죠. 호재가 있다 하면 시장 참여자들이 확인하는 작업을 거치면서 긴 시간을 두고 상향하는 게 정설인데, 이렇게까지 하루 만에 급등시키는 걸 보면 분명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을 겁니다. 실제로 이런 작전 세력이 있는 게 확인이 된 사례가 있는데, 국내 삼 위 거래소인 코인원의 전 임원이 상장된 코인의 시세 조작에 가담했다는 겁니다.
이게 불과 일 년 정도밖에 안 됐고요. 이것도 코인원 내부에서 작업한 게 아닌 임원 개인이 외부 세력에, 즉 주가 조작 업체의 의뢰를 받고 행동을 한 사실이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이번에 빗썸에서 세력이 움직이는 걸 보고 이런 미친 듯한 펌핑에는 한 번에 거래량이 들어와야 할 텐데 그럼 분명 계획적으로 움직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조사를 좀 해봤고요. 생각을 해보니까 세력들은 이런 계획을 하고 기록을 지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이건 아카이브라는 지워진 사이트나 웹페이지를 검색할 수 있는 검색 플랫폼이고요. 여기에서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다들 야후 아시죠? 야후 포털 사이트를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돌아갈 수 있고요. 저는 이천이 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이렇게 야후코리아라고 뜨고 그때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가 있죠. 이천이 년은 한일 월드컵이 열린 날이고, 자, 이렇게 당시의 기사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천십이 년도로 한번 와봤고요. 지금은 없어진 실시간 검색어로도 확인해 볼 수 있고 이때 당시의 뉴스도 볼 수 있죠. 요즘 드라마들 중에 왜 그런 드라마들이 있잖아요. 과거로 돌아가서 인생을 바꾸는. 최근 유행했던 선재 업고 튀어도 과거로 돌아가서 미래를 바꿨죠. 그리고 영화 나비효과에서도 과거로 돌아가서 미래를 바꾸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런 걸 볼 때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아니, 과거로 돌아가면 비트코인부터 사야 하지 않나. 코인 해보신 분들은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터무니는 없지만 현실에서는 과거로 돌아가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아카이브를 통해서 과거로 가보기로 했고요. 제가 이렇게 며칠을 비트코인 과거 사이트를 찾아보던 와중 이런 사이트를 드디어 찾아냈는데요. 다른 사이트들도 많았지만 현재도 운영 중이거나 별다른 내용이 없는 사이트들이라 그냥 넘겼고, 이 사이트에는 특이한 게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플랫폼에서 보여지는 사이트이고요. 구글에 지금 이 사이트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다며 이 웹페이지는 나오지 않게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같이 보실게요. 여기에는 비트코인 이천구라고 써있고 밑에는 일루미나티 그림이 있죠. 이 위에 메뉴에 들어가 보면 코인 그림이 나오고 클릭해보면 별다를 건 없어 보입니다. 다른 메뉴에도 비트코인에 대한 역사 같은 게 써있고 이 일루미나티 사진 외에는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그런 웹페이지인데요. 뭐 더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 밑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눌러보니 이런 게 나옵니다. 제가 일본어 해석은 할 수 없어서 이걸 해석해보니까 사토시 나카모토, 관리자 이외에는 액세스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 없는 글이 나오고, 근데 여기 밑에 일루미나티 사진 밑에 비트코인 로고가 조그맣게 있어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눌러봤더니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히스토리가 나오고 여기 click here 있죠. 이걸 누르면 뭐가 나올까 싶어서 눌렀는데 안 되네요. 그래서 한참을 보다가 여기 날짜에 커서를 우연히 대보는데 맨 아래 날짜만 클릭 버튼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니까 이런 게 나옵니다. 어, 플랜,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밑에 이렇게 쭉 그림이 나오면서 날짜들이 나옵니다.
이십일 년도부터 해서 이십사 년도까지 있는데 이걸 하나하나 저는 미리 다 봤는데 와, 진짜 세력이란 게 있구나 알고는 있었지만 좀 신기했거든요. 이걸 진짜 계획대로 해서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우리가 봤던 갑작스럽게 펌핑을 하던 아무런 호재도 없이 그냥 올랐던 세력 장난질들이 이렇게 다 계획적으로 움직였다는 거거든요. 첫 번째, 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 여기서부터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나와 있고요. 해석을 한번 해보면서 볼게요. 도지코인이 첫 번째 계획이다. 에스엔에스 셀럽들에게 도지코인을 돋보이게 할 것이다. 그리고 거래량을 넣을 테니까 다양한 지역에 있는 플룻은 참가를 해주었으면 좋겠다. 이것도 좀 암호처럼 나오는데 아마 검색을 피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나 싶어요. 그리고 도지코인의 이십일 년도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보름 만에 칠십 원에서부터 팔백 원까지 약 천이백 퍼센트 이상 오른 걸 볼 수가 있죠. 실제로 여기서 에스엔에스 셀럽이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해 계속 언급하면서 미친듯이 올라갔죠. 날짜도 이십일 년 사월 이일입니다. 그리고 다음이죠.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첫 번째는 성공이었다. 플루트가 참여해서 고맙다. 다음은 시바견 차례다. 마찬가지로 에스엔에스 부자를 먼저 움직이는 것이고 거래량은 전과 같이 들어올 예정이다. 이번에도 계획이 잘 성공하면 다음 계획도 수시로 진행. 시바이누도 이십일 년 시월 차트를 보면 영 점 영영팔 원부터 해서 천 퍼센트가 넘게 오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이런 생각이 들죠. 와, 진짜 세력들은 계획대로 본인들 마음대로 단합해서 가격을 올리는구나. 다음 것도 같이 보실게요. 이번에는 다른 곳과도 얘기가 됐다. 봉크코인을 나눠주고 이 airdrop이 투자자들에게 큰 폭탄을 일으킬 거야. 플룻도 함께 참가하는 것을 추천하며 이번 수익은 오천 퍼센트가 넘을 것이다. 이제까지 천 퍼센트씩 받던 세력들이 점점 대담해지며 수익률을 키워가고 있죠. 그만큼 자금이 늘어나서 움직일 수 있는 물량도 늘어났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로 보여지고요. 실제로 봉크코인은 이십삼 년도 약 팔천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넘어가고요. 최근 가장 마지막 글을 한번 같이 볼게요. 많은 시간이 흘렀다. 아마 이번 이십사 년이 마지막이 될 거야. 그동안 플룻들에게 감사했고 이제 코인은 곧 끝날 거야. 종료 전 마지막 작업을 하려고 해. 알더블유에이가 그 끝이 될 거고 이 코인으로 팔천 퍼센트의 수익을 올리려 하고 있다. 다음 계획은 다시 생각한다. 이게 이십사 년 칠월 십사일로 계획된 글이고요. 이제까지 해왔던 걸로 봤을 때 계획을 하고 보통 한 달 정도 우상향을 하며 시간을 두고 올랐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코인에 대해 찾아봤고요. 현재 가격대는 십오 원대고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칠월 십사일 이후로 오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더라고요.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고 지금 호재 나온 것도 없는 코인인데 말이죠. 업비트, 빗썸에도 있는 종목이라 해외 거래소 사용 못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거고요.
여기서 말한 대로 팔천 퍼센트면 지금 십만 원만 매수해두면 팔백만 원, 백만 원만 매수하면 팔천만 원이 되는 수익률이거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고 말하는 만큼 십만 원만 넣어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가 사이트를 며칠에 걸쳐 발견하고 칠월 십사일 날 쓰여진 종목을 발견하는 데까지 많은 노력과 우연이 있었지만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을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 나온 대로 정말 몇천 퍼센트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성장하게 되겠죠. 저도 이렇게 솔직히 말씀드리면서 먼 미래를 보며 하는 거고 종목 받으신 분들 저희 채널 계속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구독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공일공 팔공삼일 사구이구 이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사이트에서 나온 팔천 퍼센트 오를 수 있는 종목 한 분 한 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구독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신기한 사이트를 탐방해봤는데 신기하면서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계획대로 맞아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 반감기 상승세와 여러 호재들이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